오늘은 또 무슨 상품을 소싱하지? 그런 날이 있는데 솔직하게 말해서 해외 구매 대행 셀러들에겐 그럴 시간이 없어요. 우리는 365일 내내 소싱하고 업로드하는데, 그런데 진짜 어떤 날은 오늘은 뭘 올려야지? 머리가 꽉 막힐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는 괜히 감으로 프로그램을 사용해갖고 찾지 마시고 스마트 스토어 쿠팡에서 제공하는 카테고리 품목 파일을 여세요. 여기 보시면은 이 파일에 있는 품목들을 쭉 보면서 카테고리별로 내가 덜 올린 상품부터 순서대로 업로드하면서 채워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하면 매일 뭘 올리지 고민을 할 필요도 없고 내 스토어의 약점, 빈 카테고리 품목들을 채워넣을 수 있는 기회가 돼요. 그리고 이 카테고리 품목 파일은 제 카페에 오시면 정리된 자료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. 꼭 다운받아가지고 어떤 카테고리 품목들이 있는지 한번 쫙 체크해보세요. 진짜 소싱이 막힐 때마다 세이브 버튼이 될 수 있습니다.